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의 126만 평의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생긴다는 것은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은 용인 반도체 이 클러스터에 여기 나와 있는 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소부장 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4개의 팹이 들어서는 것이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인데, 오늘 내용을 보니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미니팹, 그러니까 미니팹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미니팹의 예타 선정이 돼서 용인시는 산업자원 산자부와 협력 대응을 하겠다는 내용이 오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용인 원삼 SK 반도체는 126만 평에 올해까지 그러한 대규모의 토목공사를 마치고 내년 상반기에 여기 그 팹이 4개 중에서 첫 번째 1기 팹이 착공이 들어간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미니팹에 대해서 미니팹이라고 하는 것은 클린룸 내에 12인치 웨이퍼 기반과 최대 10mm급 반도체 최신 공정 성능평가 장비 등을 갖추고 소부장 기업이, 여기 나와 있는 소부장 기업이 개발한 제품의 양산 신뢰성을 반도체 칩 제조 기업과 함께 검증하는 시설을 말합니다. 미니팹을. 그래서 소부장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그동안 반도체 업계가 한 목소리로 지원을 요청했던 숙원 사업이 바로 미니팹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용인특례시 처인구 원삼면 독성리, 고당리, 중릉리에 반도체 클러스터에 들어설 첨단 반도체 양산 연계형 미니팹 기반 구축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이 됐다는 겁니다. 자, 용인시의 시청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산업통상자원부와 협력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가 원만하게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자, 왼쪽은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와 여기 가운데 기둥같이 생긴 게 용인시청의 모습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고덕 신도시의 120만 평의 여기 고덕 신도시 삼성 반도체 사진이 되겠습니다.
용인시에 따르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2024년 제2회 국가연구개발사업평가 총괄위원회를 열어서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의 첨단 반도체 양산 연계형 미니팹 기반 구축 사업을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빛과 함께 아름다운 칼라로 해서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사진이 나오고 있네요. 산업통상자원부는 산업통상자원부 주도로 추진되는 이 사업은 정부와 용인시, 경기도가 공동으로 사업비를 지원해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우리가 소부장이라고 얘기하는 이 소부장을 실증할 수 있는 최첨단 미니팹, 테스트 베드라고 하죠. 미니팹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땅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용인 안성토지에 대해서 좋은 땅 찾는 방법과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그러한 용인 안성토지 특강이 되겠습니다. 특강 일자는 2월 24일 토요일 날 실시를 하고 강의 장소는 강남역 1번 출구 토즈입니다. 1번 출구에 나오셔서 조금만 이렇게 걸으시면은 여기 토즈라는 강의장이 있습니다. 교재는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저의 저서를 사용할 것이고 교재비가 5만 원입니다. 시간은 오전반이 있고 오후반이 있으니까 여기 시간을 잘 보시고 오전이든지 오후든지 한 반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강의를 꼭 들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땅 투자를 하고 싶은데 땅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든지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면서 실전 사례를 통해서 땅 투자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사전예약 신청은 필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두시고 2월 24일 토요일 날 강남역 1번 출구에서 강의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미니팹에 대한 사업 기간은 2025년부터 2032년까지이면서 총 사업비는 9천억 원 규모인데 국비가 3,900억 정도, 지방비 730억, 민간자본 4,400원이 투입이 되는데 용인시는 지방비 730억 가운데 절반이 넘는 400억 원을 2026년부터 2032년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시의 동의도 받아놨다는 겁니다. 자, 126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의 토지 이용 계획 도면이 지금 여러분들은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을 세계 최고의 반도체 중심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니팹을 건설해서 소부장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반도체 생태계를 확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이 사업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할 수 있도록 산업통상자원부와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도 용인의 첨단 반도체 양산 연계형 미니팹 기반 구축 사업에 대해서 기술 정책, 경제적 타당성 등을 종합적으로 조사 분석해서 올해 하반기 통과 여부를 결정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다시 한번 126만 평 개발되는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모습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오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미니팹 예타 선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미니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미니팹이라고 하는 것은 클린룸 내에 12인치 웨이퍼 기반과 최대 10mm급 반도체 최신 공정 성능 평가 장비 등을 갖추고 소부장이 개발한 제품의 양산 신뢰성을 반도체 칩 제조 기업과 함께 검증하는 시설을 우리는 미니팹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2월 24일 날 강남역에서 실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여기 용인시 토지투자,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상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인반도체클러스터 미니팹 예타 선정이 되면서 속보로서 용인반도체클러스터 미니팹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산뜻하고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